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브리핑 청양입니다. 먼저 주요 소식입니다. 시월의 첫째 날 제육십삼 회 군민의 날 기념식과 군민체육대회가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삼천여 명의 주민이 함께한 가운데 화합의 장이 마련됐습니다. 청양군이 직원 만남의 날을 맞아 모든 직원을 대상으로 사회적 장애인식 개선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장애 범주 등 실질적인 사례 위주의 교육이 이뤄졌습니다. 청양군 화성면에 태양광 발전소가 들어섰습니다. 청양군은 주민 등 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태양광 발전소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청양시네마의 작은 미술관 문화가 있는 업소 이 호점이 문을 열었습니다. 충남 작가들의 미술작품 등 다양한 미술작품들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 매년 이맘때 열리는 청양군의 큰 행사가 있습니다. 바로 군민의 날 기념식과 군민체육대회인데요. 올해도 삼천 명 이상의 주민이 함께해 화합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청양 공설운동장이 축제장으로 변했습니다. 청양군민 등 삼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육십삼 회 군민의 날 기념식과 군민체육대회가 열린 겁니다. 행사는 일부 기념식을 시작으로 축하 공연과 읍면 대항 체육대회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특히 고향사랑기부제 활성화 유공으로 이 년 연속 최고액을 기부한 유병권 명예군수를 비롯해 민경호 청양군 탁구협회장 등에게는 표창이 수여됐습니다.
선수 및 임원 여러분, 체육은 국민 건강과 사회 통합의 밑거름이 되고 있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일상생활에서 스포츠를 즐기며 서로 소통할 때 우리 청양군은 더욱 건강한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저희 청양군 체육회는 앞으로도 청양군 체육 발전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할 것이며 군민 누구나 쾌적하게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체육 환경을 조성하고 스포츠 마케팅을 통하여 지역 경제 활성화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비가 내린 날씨 속에서도 체육 경기에 대한 열정은 뜨거웠습니다. 비가 내린 탓에 육상 종목을 제외하고 족구와 한궁, 종합 릴레이 등 여덟 개 종목이 진행됐습니다. 열 개 읍면 주민들은 치열한 순위 경쟁이 아닌 서로 배려하고 하나 되는 모습을 보이며 이번 행사를 군민 화합의 장으로 만들었습니다. 한편 김돈곤 군수는 충남 산림자원연구소를 포함한 도단위 여덟 개 기관이 청양군에 들어서는 점을 강조하며 청양의 앞날을 위해 군민 모두 힘을 모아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청양군이 모든 직원을 대상으로 사회적 장애 인식 개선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통합사회 조성을 주제로 한 이번 강의는 대전 장애인식 개선교육센터 김용구 전문 강사가 맡았습니다. 세부적으로는 장애 범주와 직간접 차별, 정당한 편의 제공 거부 등 실질적인 사례 위주의 교육이 이뤄졌으며 김 강사는 다양성과 인권적 관점에서 장애를 바라보는 인식의 전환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이번 교육은 시월 직원 만남의 날 직장교육으로 마련됐습니다. 화성면 화강리 태양광 발전소 준공식이 최근 진행됐습니다. 청양군은 마을 주민 등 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태양광 발전소 준공식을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사업 기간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부터 유월 이십육일까지였으며 사업비 육천만 원이 투입된 태양광 발전소의 발전량은 일 년 기준 사십 메가와트십니다. 문화가 있는 업소 이 호점이 문을 열었습니다. 청양군 생활미술협회는 청양시네마의 작은 미술관을 마련하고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작은 미술관에서는 충남 작가들의 미술작품과 미술협회 회원들의 작품이 전시됩니다. 한편 청양생활미술협회는 유동인구가 많은 업소에 미술관 구축을 통한 문화 향유 기회 제공을 위해 지난 삼월 문화가 있는 업소 일 호점을 칠갑산골에 오픈한 바 있습니다. 이상으로 브리핑 청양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